안녕하세요. 하튜브 한국 서예박물관 단독 건물로 있는 한국서예박물관 수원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아, 상설 전시회를 하고 있는 이 층으로 한번 올라와 봤습니다. 중요한 작품들을 비춰드릴 테니까 함께 감상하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나라 암각화들을 보십시오. 이게 바로 상형문자들이 이렇게 바위에 새겨졌는데 얼마나 수려합니까? 예? 글씨도 아닌 것이, 그림도 아닌 것이 이렇게 아름답게 수놓아져 있습니다. 우리나라 아, 바로 어, 선사시대의 예술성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삼국 고려시대의 서예입니다. 오세창이 쓴 서사길의 일출입니다. 중원 고구려 비석입니다. 자, 여기 또 귀한 자료가 있네요. 김생이 쓴 송화빈객 귀월이라, 바로 신라 명필입니다. 예, 신라 명필, 왕희지를 능가한다, 뭐 이럴 정도로 명성은 있습니다만은 그 재료가 많이 있지 않는데 여기 에, 바로 호암 박문회가 모아놓았습니다. 김생의 필치미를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얼마나 힘이 있습니까? 중산문이라고 적혀 있네요. 에... 탄현이 있었네요. 여기는 정일인 묘갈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정수침이 쓴 칠언시입니다. 가면 갈수록 좋은 자료들이 나옵니다. 이산해가 쓴 칠언율시를 이렇게 기록해 놓고 있습니다.
이황이 썼네요. 송하 빈객 기월이라. 예, 이황의 글씨가 또, 어, 이렇게 행초서로 이렇게 있습니다. 오준이 쓴 두보시입니다. 허목이 썼습니다. 이분도 유명하죠. 아주 특이한 그런 글씨체라고 볼 수 있네요. 김의신이 썼습니다. 예, 우리나라 명필들도 뭐, 예? 중국에 못지 않습니다. 송시열이 쓴 행서입니다. 자, 여기는, 어, 취몽헌이라고 남원군이 썼습니다. 취몽헌이라, 취몽헌. 김수중의 글씨입니다. 박, 박태유의 필적입니다. 남하행이 썼습니다. 광초서네요. 예, 초소 가운데도 막 깔렸어서 도저히 알아볼 수 없는 글씨를 광초서라고 합니다.
저 미칠강 쓴 거야?
어, 미칠 광자예요. 예, 오늘도, 아, 총관 선생님이 함께 하셨습니다. 자, 황기천이 있었습니다. 출사표입니다. 자, 정유모갈, 묘갈이라고 묘의 앞에 쓰는 그런 글씨 비석이라고 이런 뜻이겠죠. 자, 무량수각이라 완당의 글씨입니다. 추사체 완당의 글씨죠. 자, 김정희의 글씨가 이렇게, 예, 현판이 나와 있는데 각자를 한번 보십시오. 각자 문이 왼쪽 오른쪽이 달리 보이지 않습니까?
예, 바꿔 썼는데 특이한 매력이 또 있습니다. 무량수각, 유명한 글씨죠. 이야, 오늘날 여기서 볼 수 있다니 대단한 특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수원 시민 여러분들은 이렇게 박물관에서 서예를 마음껏 감상할 수 있는 그러한 공간이 여기에 형성되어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왕희지체가 서려 있죠. 아, 아니 아니 김정희체가 서려, 서려 있습니다. 여기도 김정희 추사체의 면모를 볼 수가 있는데 조희룡이라고 글씨첩입니다. 추사풍에 가장 가까운 글씨체라고 할 수 있죠. 자,
어허, 정갈차는 없구만. 어허, 내년만 하다.
자, 송죽이라고 영조의 어필입니다. 영조의 어필이에요. 어필들이 쭉 모아져 있고, 자, 마지막 칸으로 한번 가볼까요? 오, 여기 중요한 그런 현판이 있는데, 자, 화성에 화홍문을 써놓은 그런 현판이 있습니다. 화홍문, 얼마나 대작입니까? 글씨체도 그냥 수려하고 이러한 그 화려한 글씨체는 본 적이 없습니다. 예, 누가 쓰셨을까요? 바로 유한지라는 분이 쓰셨네요. 사람들이 많지는 않네요. <laughs> 몇몇 사람들만 모여있고, 기획실에는 조맹부의 송설주체의 기획전이 있습니다. 예, 글씨가 아주 정갈합니다. 강산여화라, 아주 뭐 부채입니다.
부채도 이렇게 아름답게 글씨를 써놓았네요. 자, 선비의 방을 한번 보실까요? 어휴, 여기 뭐 큰 벼루가 있네요. 초등학교 삼 학년 키만 하네요. 예, <laughs> 대단한 벼루입니다. 자, 여기는 김태석이 새긴 인장입니다. 예. 낙관, 연적. 아, 연적이 아주 작고도 예쁘네요. 연적입니다. 연... 붓거리 예쁘게 생겼습니다. 여기도 낙관, 심능종의 인장입니다. 낙관은 이렇게 삼 센티미터, 삼 센티미터 되는 그 방촌의 예술이라고 이 하나 도장 안에 우주가 담겨 있는 그런 예술성을 볼 수가 있기 때문에 귀하다 아니할 수 없습니다. 자, 여기 이제 마지막으로 한번 쭉 둘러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어, 대작입니다. 심여칠석, 철석이라, 심여철석. 아, 철자가 이렇게 형성이 됐군요. 마음을 철과 돌같이 하라, 이런 뜻 같아요. 단단히 굳세게 가져라. 아, 여기는 만자고봉입니다. 만자고봉. 고붕이네, 고붕. 붕. 친구 붕자인데, 그죠? 음. 우죽 양인이는 경남 창녕 출신으로 팔십 년간의 서예가로 삶을 지냈습니다. 소전 손재형에게 서예를 사자받은 문하생 중에 한 사람입니다. 음, 인품이 높은 친구가 가득하다라는 뜻이다. 소전 서풍입니다. 소전 손재형 선생의 서풍을 닮은 그런 제자, 예, 그런 글씨가 됩니다. 음, 인품이 많은 친구가 가득하다, 이런 만자고풍의 그런 것이 마지막으로 보고 선비의 방을 엿보면서 이제 마칠까 합니다. 아주 조용한 수원박물관 내에 있는 상설 서예 전시실 오늘 탐방해 보았습니다. 하튜브 송천 하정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